계시록에서는 재앙을요, 우리를 겁주게 하는 게 아니고 엄청난 재앙이 임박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지만은 그래도 세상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나타나는 것들을 계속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겁니다. 십이 장에 보면 여자가 아이를 해산하는데 붉은 용이 그 아이를 삼키려고 합니다. 이게 이제 헤롯 예수님이 태어날 당시에 죽이려고 하는 그 장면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자는 교회를 상징하고 아이는 예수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용은 사탄이죠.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그 사건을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난 이후에 여기서 진 사탄은요, 땅으로 쫓겨나갑니다. 이게 나오죠. 그가 땅으로 내쫓긴다라는 말들이 계속해서 이어져서 지금 스토리텔링 방식으로 쭉 나옵니다. 이렇게 쫓겨난 사탄은요, 십삼 절에 보니까요, 여자를 박해하기 시작합니다. 그 아이를 건드리지 못하니까요, 예수님이 눈길이 가는 그 여자, 교회를 이제 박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독수리의 날개로 땅으로 여자를 보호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십이 장에서 주목해야 되는 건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냐. 철장으로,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강력 철장이라는 게 강력한 권세로 세상을 다스리는 분이라는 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사탄은요, 하늘에서 반란을 일으켰지만 거기서 지고 쫓겨나가지고 이 땅에 내려와서 이제 교회를 핍박하는 겁니다.